오늘 저의 발제 제목을 사람을 키우는 유성구 공정관광이라고 정해봤는데요. 사실 지금 현재 유성구 관광정책이 그렇다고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자신이 없고요. 저의 희망사항 <laughs> 앞으로 유성구 관광정책이 나아갔으면 하는 방향을 이렇게 제목으로 좀 정해봤습니다. 저는 공정관광 조례는 작년에 제정을 했는데요. 준비하기까지 한 1년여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19년 상반기쯤에 이제 고도환 대표님을 비롯한 우리 공정관광 관련해서 대전시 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께서 먼저 제안을 해주셔서 저도 이제 관심을 갖고 좀 들여다보게 되었는데요. 그러는 과정에서 사실은 이제 기존의 유성구 관광정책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들여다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공정관광 조례가 제정되기 이전에 유성구 관광정책이 좀 어땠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좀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관광 관련해서 유성구는 대전시 내에서 가장 먼저 오랫동안 추진을 해왔던 지자체였는데요. 사실은 긍정적인 효과보다는 지금 와서 돌아보면 좀 부정적인 효과도 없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아픈 얘기를 먼저 하게 되는데요. 사실 아시다시피 이제 유성구는 관광특구를 가진 지자체입니다. 94년도에 관광특구로 지정이 되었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은 이제 유흥업소 영업시간 제한이 없다는 그 혜택 때문에 사실은 그 밤문화를 즐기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택시 타고 유성까지 내려와서 이제 술 드시고 이렇게 하셨다고 할 정도로 실은 공공연하게 좀 유흥특구로 알려져 있는 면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자료를 받아보는 과정에서 봉명동, 그러니까 유성구 관광특구의 가장 이제 중심이 되는 지역이 사실은 이제 대전시에서 가장 많은 성매매 관련 업소가 이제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는 걸 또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당시에 그 업소 여성을 대상으로 한 그 성구매자 남성이 이제 이 여성을 살해하는 좀 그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건들이 지역사회 내에서 사실 크게 이슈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제 문제 지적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행정사무감사와 동시에 이제 문제 지적을 하게 되었는데, 예를 들면 성매매 단속에 걸린 업소가 이제 유성구가 지정하는 우수 숙박업소로 지정되는 일도 있었고, 그리고 그 숙박업소가 이제 유성구 관광 홈페이지에 이제 소개가 되어 있는 좀 그런 문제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실 다른 많은 지자체들이 공유하고 있는 문제일 텐데요. 유성구 역시 어떤 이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나 사람에 대한 투자보다는 시설 투자 위주로 이제 예산이 투입이 되고 있었고요. 예를 들면 어떤 카페 거리를 만들기 위한 그 거리 그 정비 사업에 뭐 수십억 원, 뭐 공원이나 어떤 뭐 경관 조명에 뭐 수십억 원이 드는 이런 점들이 좀 있었고, 근데 최근에 유성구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 온천관광 거점지구라고 해서 180억 국비 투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산만큼은 물론 이제 시설에 쓰이는 금액도 있지만 이번에는 조금 이제 단순 시설 투자가 아니고 주민들의 어떤 공유 공간 그리고 실제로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돌아갈 수 있는 그 거점 공간으로서 좀 활용될 수 있게끔 좀 그렇게 기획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단체 관광객이나 이제 outbound, 이제 그 지역 내 관광이 아니라 지역에서 해외로 나가는 이제 관광 중심의 그런 이제 관광 생태계가 이제 좀 꾸려져 있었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유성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 중에 유성온천 팸투어라는 사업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그 파워 블로거라든지 이런 온라인 인플루언서 분들을 초대를 해서 이제 유성구의 예산으로 이제 여행을 지원을 해드리고, 이분들이 이제 여행하시고 나서 그 후기를 이제 자신의 채널을 통해서 이제 공유를 하면서 홍보 효과를 노리는 그런 사업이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 사업이 집행된 체계를 보면 사실은 그 파워블로거 분들은 한 분도 없었고 그냥 일반 네티즌 분들이었고, 이분들이 갔다 오고 나서 실제로 후기를 남긴 건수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건 이제 이런 지자체별로 공짜 팸투어를 노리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제 카페가 있어서 그분들이 이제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laughs> 공짜 여행을 즐기고 계시는 좀 그런 문제점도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제 공정관광 정책을 추진하기에 앞서서 좀 기존의 정책을 좀 돌아보고 비판하는 이런 것부터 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제 행감이라든지 5분 발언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토파 보고 공정관광 이제 워킹 그룹을 통해서 세 차례 정책 토론회로 함께 거치게 되었고요. 그런 끝에 작년에 이제 공정관광 조례를 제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공정관광의 이제 유성구가 생각하는 그리고 제가 주장하는 이제 공정관광의 방향이라고 하면 모두가 같으시겠지만 지역 주민을 이롭게 하고 인권과 환경에 좀 더 포커스한 관광 정책으로 가야 한다. 좀 이런 비전 아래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유성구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걸음마 단계입니다. 이제 막 조례를 제정해서 이제 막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은 제가 이 공정관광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사실 조금 적지는 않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유성구가 이제 기존에 추진해왔던 그 관광정책의 흐름이 있고 사실 유성구는 그 관광특구를 중심으로 한 어떤 사업자 네트워크, 지역 유지분들, 지역의 오피니언 리더분들이 기존의 좀 정책을 좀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것들이 좀 적지 않아서 그분들과 이렇게 융합하면서 같이 이렇게 좀 그분들을 설득해 나가면서 새로운 관광 정책을 이제 모색해 나가는 좀 <laughs> 그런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전략은 이걸 막바로 관광 정책을 패러다임을 급진적으로 전환한다기보다는 먼저 이제 문화예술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좀 스며들자. 그래서 문며들고 교며드는 <laughs> 전략을 좀 써보자는 기획을 좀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먼저 유성 온천지구가 이제 기존의 어떤 유흥 문화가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벌어지고 있는 곳이라는 이런 이미지를 주민들에게 주기 위해서 민간 워킹그룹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화기획자분들, 뭐 주민자치회, 그다음에 그 저희 관광 관련해서 관광진흥협의회라는 조직이 또 있거든요. 거기에 활동하시는 분들까지 모두 초대해서 워킹그룹을 구성을 했고요. 이분들하고 뭘 했냐면 새심장, 그러니까 유성 온천으로 유성 온천에서 문화로 목욕을 하자라는 컨셉을 가지고 저희 유성구와 문체부가 함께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그 기존의 유성 관광호텔 앞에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뭐 꽃길 만드는 이제 가드닝 프로그램, 아니면 이제 뭐 미술치료, 힐링 버스킹 이런 이제 문화기획자들의 주도로 좀 매월 지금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의 그 문화색 자체를 좀 바꾸고 그리고 주민들에게 아, 이러한 프로그램도 가능하구나라는 인식을 줌과 동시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지역의 주민 커뮤니티를 좀 발굴해내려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또 소소하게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저희가 진로교육 프로그램을 마을 스탬프 투어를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마을의 자원을 활용한 진로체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을 테마로 한 연구단지 그 진로체험이라든지 아니면 진잠향교나 숭현서원 같은 이제 문화재를 중심으로 한 체험, 아니면 이제 현충원이나 솔로몬 록파크를 중심으로 한 이제 인물탐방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진로 체험을 하는 투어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걸 진행하는 주체도 저희 주민 커뮤니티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지만 소소하게 이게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의 가장 큰 성과라고 하면 관광두레 사업을 통해서 주민사업체를 발굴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올 초부터 관광두레 PD 사업을 시작해서 그 PD님을 통해서 지역의 이제 주민사업체 7곳을 선정을 했는데요. 앞으로 이분들과 함께 더 나은 공정관광의 큰 그림을 그려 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희 이제 유성구 같은 경우에 도농복합도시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농촌이나 뭐 생태 관광 자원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낚시터로 유명했던 그 방동 저수지를 이제 방동 저수지에 숲속 야영장도 만들고 자전거길, 그다음에 이제 힐링 팜 이런 것도 만들고요. 트레킹 코스도 개발하는 식으로 좀 저희 지금 인프라 정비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방동에 국립숲체원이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숲에서 일할 수 있는 워케이션도 지금 워케이션 그 공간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완공이 되면 여러분들도 놀러 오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음마를 떼고 있는 이제 유성구는 이제 with 코로나 관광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기본 계획도 새로 수립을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민간 거버넌스를 지금까지 이제 발굴해왔던 이제 주민 주체들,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주체들, 이렇게 분들과 같이 해서 민간 거버넌스를 구성하는 것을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발굴된 주민사업체들을 accelerating 하는 것도 저희가 계획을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유성구 같은 경우에는 대학이 많고 이제 연구단지 같은 그 국가 기관들을 많이 갖고 있어서 이 분들과 또 연계하는 방안, 그리고 주민들 대상으로 이제 기획 공모하는 프로그램도 확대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